한 시장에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걸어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어, 걸어서 한 십오 분, 여기 포틴 십삼이라고 와, 왔는데, 여기 뭐, 죄다 한국 사람이네요. 자, 한번 메뉴를 한번 시켜볼게요. 참고로 여기 엄청 덥네요. 맥주를, 타이거 맥주를 시켰어. 오!
어, 매형 쏟아낸다. 어, 누나, 이거 월남쌈 하나 시켜봐.
정통? 어, 이거 전통.
자, 자, 이거는 곱창?
나 곱창 먹어보고 싶다.
자, 이게 곱창이고, 전통.
쌀국수의 맛은? 두근두근. 야, 이거 라임 넣어.
오, 괜찮네?
이거 라임 넣어.
육, 육개장 있네?
이거 고수 넣은 거야?
맛있는데?
맛이, 이거는 맛이 오묘하다. 아, 저 고수를 좋아해요. 그, 그, 어? 여보, 이거 먹어보려고 그랬냐?
Thank you. 아, 어, 그, 맛있다.
아, 이게 천지.
음, 맥주도 맛있어. 이거 타이거 맛있네.
맛있는데, 야, 이거 고수가 들어가야, 이거는 고수가 들어가야 맛있네. 밍밍했던 게 고수 들어가니까 퍼펙트해졌어.
아니, 여보야는 원래 고수를 좋아해.
응, 응. 야, 아니야, 진짜야. 맛이 완전 달라졌어.
이게 뭐야? 고추인가 보다. 아, 후추.
그치?
어,
고수가 들어가야 돼. 이거 고수가 들어가야 돼.
음,
얘는 양파
음, 확 다르네. 어,
고기가 좀 질겨.
음, 또 싸우지 말라고 하나씩 나왔네?
됐어.
그거 찍어 먹는 거 없나? 그거야?
칠리 소스.
오. 자, 롯데마트 왔습니다. 아, 난리 났어요, 아주. 어, 베스트 상품 여기 적혀있네. 저거 사는 거 아니야? 소스.
어, 이, 어, 이거.
아, 케첩인데, 저거?
네.
오늘 우리가 장을 본 거 한번 뜯어볼게요. 크록스, 이거는 내 중마고 딸내미 선물용. 십사만 동. 아, 그 이하로는 못 샀어. 안 판대. 그래가지고 아, 못 샀어요. 야, 이거는 천암 옷?
네, 펼쳐볼까요?
자, 이거는 롯데마트에서 산 것들. 자, 하리보 참 열심히 받았고, 이건 라면. 어. 라면이 몇백 원이야, 몇백 원, 한국 돈으로. 그래가지고 한번 맛보려고 샀어요. 자, 아, 이거 되게 귀엽다, 이거. 아니, 바지는 좀 별론데, 질이?
언제 이런 거 샀대?
어, 어, 이거 옷은 잘 샀어, 근데 이거. 이렇게 세, 세 개야? 이게 얼마야?
세 개 해서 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 한국 돈으로.
한국 돈으로?
원으로.
어.
그래. 어, 근데 보통 티가 한 만 원 돈 하는 것 같아. 그치? 내 가방. 이게, 이거랑 천암 거 해서, 천암도 이거 비슷한 거 하나 샀는데 이거보다 사이즈 큰 것 해서 이십팔만 동. 이거 롯데마트에서 산 소스. 자, 쌀공, 타이거, 타이거 아까 식당에서 먹어봤는데 괜찮아서 사왔고, 신추. 어, 이 물은 서비스. 서비스였고, 키위는 사천 원 돈, 우리나라 돈 사천 원 돈. 롯데마트에서. 자, 이거 시원하게 먹으려고 좀 여기 넣어놨고, 자, 오늘 안주할 게 없어서 <laughs> 비비고, 그 다음에, 아, 두리안. 너무 먹고 싶었어, 두리안. 두리안이 근데 여기도 비싸. 이십이만 동. 이십이만 동이면은 얼마야? 콩 빼고 만 원 돈? 맞지, 만 원 돈. 어, 어쨌든. 자, 오늘 첫날. 아, 고생 많았습니다. 이거 뭐야, 아침부터. 이런 것도 샀네. 다낭의 하루가 지나갔어요. 그래가지고 환전을 얼마 했고, 우리가 얼마를 썼고, 앞으로 내일부터는 이제 일정을 어떻게 할지 한번 계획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천칠백십오만 동. 에, 한 시장 앞에 금빵에서 다 시세를 맞춘 것 같아요. 다 똑같아, 그냥. 사람 없는 데서 바꿨어. 아, 진짜 이거 가방 너무 잘 샀다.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아, 그리고 환전은 이렇게 일 달러짜리로도 갖고 왔어요. 팁 주려고. 오늘 택시기사가 그랩 애가 젊은 애가 싹싹 해가지고 팁을 줬지. 두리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두리안. 어. 어, 냄새 괜찮은데? 상태 좋아.
근데 다 먹을 수 있어, 여보? 다 빼지 마. 여보야만 먹을 거잖아. <laughs> 저기 해주면은 마지막 날 또 팁, 팁 주고 싶거든.
음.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음. 맛있다. 이게 우리가 안 먹은 맥주랑 먼저 이거부터 먹으려고요. 사.
접시가 얇아요.